그 세월호 유가족 불법 사찰 보호받고 지시하신 혐의 인정하십니까?
당시에 군의 병력 및 장비가 대거 투입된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 우리 부대 및 부대원들은 최선을 다해서 임무수행을 했습니다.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임무수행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세월호 유가족에 대한 사찰도 임무 수행의 일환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여튼 당시 부대를 지휘했던 지휘관으로서 이런 일이 발생한 것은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민간인 사찰도 임무 중에 하나로 보시는 건지 한 번만 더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대로 말씀을 해주세요.
검찰에 들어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까지 보고가 된 겁니까 다? 직접?
들어가서 진술하겠습니다.
그 세월호 유가족들에게 그런 한마디 좀 해주시죠.
유가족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잖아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윗선에서 지시 있었습니까?